화면 내에 왔다 왔어. 히트. 오야 이마라 야 오. 이렇게 이렇게 히트 히트. 모바일. 아, 오늘 이거 아니지. 모바일 모바일. 이걸로 우리 팬들 커피 결제 부탁해요. 이제 더 이상 애쓰지 말고. 안녕하세요. 이덕화 인사드립니다. 반가워요. <laughs> 오늘은 SC제일은행 모바일 앱 영상 촬영으로 인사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사실 저도 이 잘 못합니다, 이런 거. 근데 오늘 이거 이 앱을 한번 깔아주셔서 해봤는데 아주 간편하고 정말 다른 거에 비해서 훨씬 쉬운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제요 애쓰지 마시고 에스씨 제일은행 모바일 모바일로 편히 사세요. <laughs>